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부터 시간이 되는 대로 본회퍼와 함께하는 일 분의 묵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십 세기 천재 신학자이면서 히틀러 치하에서 순교한 본회퍼는 그 시대 어떤 그 신학자들보다 고전적인 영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통찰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대부분의 신학 작품들은 아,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천에 대한 깊은 고뇌와 기도와 명상이 녹아져 있고, 아, 그 자체로서 주옥과 같은 현대 영성들의 영성의 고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회퍼와 함께하는 일 분의 묵상은 그의 신학 작품들 가운데서 영성의 정수가 되는 글들을 발췌해서 함께 나누고 묵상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묵상은 한신대 총장을 지내신 채수일 교수의 아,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라고 하는 아, 본회퍼의, 본회퍼의 그 묵상 집을 토대로 하고 있음을 아, 밝힙니다. 아, 채수일 교수는 본회퍼의 묵상, 묵상집 서문에서 아, 본회퍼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틀러 암살 음모에 가담했다가 아, 서른아홉의 나이에 교수, 교수형을 당한 이 독일 신학자의 이름은 폭압적인 권력이 신격화되는 어느 곳에서나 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지하게 물어지는 곳 어디에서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 같은 현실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모색하게 되는 곳 어디에서나 오늘도 기억되고 있습니다. 글을 읽을 때마다 땅 속에 있는 진주를 발견하는 것과 같은 기쁨에 사로잡힙니다. 양날선 칼처럼 타협할 줄 모르는 그의 비판은 그리스도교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그 근본에서부터 성찰하도록 도전합니다. 천재성과 범상치 않은 진지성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을 그리워하고 삶의 세속성을 긍정하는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분열된 자아와 철저한 복종 사이에서 흔들리는 자신에게 솔직한 그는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벗이 되기도 합니다. 아, 오늘은 첫 시간으로 그의 유명한 옥중서관에 나오는 아, 나는 누구인가라는 시를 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태어나고 명랑하며 확신에 가득 차 마치 영주가 자기 성에서 나오는 것처럼 내가 감방에서 걸어 나온다고 사람들은 자주 내게 말한다. 나는 누구인가? 자유롭고 친절하며 분명하게 마치 명령이라도 하는 것처럼 내가 간수들과 대화한다고 사람들은 자주 내게 말한다. 나는 누구인가? 침착하고 미소를 지으며 자랑스럽게 마치 승리에 익숙한 사람처럼 내가 불행한 나날을 참고 있다고 사람들은 내게 말하기도 한다. 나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말하는 것과 같은 사람일까? 아니면 나는 내가 내 자신에 대하여 알고 있는 사람에 지나지 않는 것일까? 새장 안의 새처럼 불안하고 그리워하며 병들었고 목을 졸렸을 때처럼 숨을 쉬려고 몸부림치면서 색깔과 꽃들, 새들의 노래에 굶주리고 좋은 말들과 인간적인 친근함에 목말라 하며 폭정과 아주 사소한 모욕에도 분노하여 몸을 떠는 위대한 것에 대한 기다림에 사로잡히고 끝없이 먼 곳에 있는 친구들을 그리워하다가 낙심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창작하는 데 지쳐서 허탈에 빠지고 의기소침하여 모든 것에 이별을 고하려고 한다. 나는 누구인가? 전자일까? 후자일까? 오늘은 이런 사람이고 내일은 다른 사람인가? 양자가 동시에 나일까? 사람들 앞에서는 위선자이고 나 자신 앞에서는 경멸할 수밖에 없는 불쌍한 약자일까? 아니면 아직 나의 마음이 이미 얻은 승리 앞에서 혼란에 빠져 결국 패잔병이 된 군대와 같단 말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고독한 물음이 나를 비웃는다. 내가 어떤 사람이건 오 하나님, 당신은 나를 아십니다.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아, 처형을 앞둔 감옥 생활에서 아, 끊임없이 믿음과 아, 의혹, 희망과 절망, 평안과 불안, 또 사랑과 아, 미움 사이를 오가는 아, 본회퍼 자신에 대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오늘은 이런 사람으로 내일은 저런 사람으로 아, 자주 흔들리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실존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 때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다가 위선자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신앙과 불신앙을 사이를 오가면서 분열되는 자신을 경멸하기도 하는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이 고스란히 본회퍼의 이 시에 담겨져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회퍼가 그랬듯이 내가 누구인 것, 누구이건 오늘은 이런 사람이고 내일은 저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에서 또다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채수일 교수의 말대로 자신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평가나 자기 자신의 평가가 위선 또는 자기 경멸로 전락하지 않는 길은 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시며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진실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라 조금 시간이 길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